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제사 회 필그림 몰드 멸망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필그림 몰드 열일곱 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진짜 많네요. 자, 갑시다. Go go. 자, 그럼 첫 번째 필그림 몰드 까실 분은 어느 분이 되실지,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Go! 첫 번째, 첫 번째, 과연 첫 번째 타자는 어느 분이 되실지. 와, 많으니까 막 돌아가는 거 봐. 하리보님입니다. 하리보님 당첨되셨어요. 자, 그러면 하리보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당첨된 하리보님 계정이고요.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아시겠지만 저번 삼 회차가 그 반반이었어요. 반타작 해가지고 반타작은 좀만 안 나왔나? 아무튼 삼 회차 조금 결과 안 좋았는데 이번 사 회차는 진짜 육십 퍼센트 이상은 하고 싶습니다. 갈게요. 그리고 홍련 많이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홍련 모더니아 도로시 갈게요. 자, 첫 번째 갑니다. 제발! 오! 오! 스노우화이트 뉴입니다. 야, 첫 번째 좋았고요. 좋았고요. 자, 첫 번째 성공했습니다. 좋아. 좋아. 뉴야 좋아. 자, 시작이 좋네요. 자, 다음 분 다시 룰렛 돌리러 갑니다. 아, 스타트 좋다. 오늘 제가 재물을 좀 바치고 왔는데 스타트가 아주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하리보님 성공. 다음 타자 도전하겠습니다. Go go. 두 번째. 두 번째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단 시작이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들. 왠지 오늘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대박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화양님. 화양님 바로 갈게요. 자, 두 번째 타자인 화양님 계정입니다. 바로 갈게요. 어, 이분 다음 달에 참여도 가능하겠네. 구십칠 개, 구십칠 개. 갑니다. 화양님. 두 번째 과연 결과는? 아, 이 소리 자체가 제 마음의 소리 같아요. 아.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실패. 자, 세 번째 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주인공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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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블램님. 아니, 안 그래도 아까 뭐 협력전 해야 된다고 급하시다고 했는데 마침 금방 걸렸네. 아, 원래 이분이 매달 참여하셨거든요. 근데 항상 마지막에 걸렸어요. 근데 이번에는 굉장히 빠른 순서에 당첨되셨습니다. 블램님 들어갑니다. 블램님 계정 로그인했고요. 바로 갈게요. 자, 이번에도 제발 이번에 성공하자! 성공하자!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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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아프네요. 자, 다음 분 넘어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 분 가겠습니다. 현재 승, 패패. 과연 이번에 결과로 반반이 맞춰지냐? 어, 결정이 나겠죠? 자, 갑니다. 네 번째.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자, 과연, 과연, 과연! 아, 바이올렛님 당첨 들어갈게요. 자, 네 번째고요. 바이올렛님 계정입니다. 자, 지금 타이밍 좋죠? 보통은 이제 승, 패, 패 한 다음에 또 뭐예요? 승이에요. 그래서 보통 요 타이밍 많이 노리시는데, 자, 뽑아보겠습니다. 과연? 과연? 오! 아! 아. 자, 일단 이사벨 성공이긴 한데 <laughs> 야, 에스에스알이 나오긴 했는데 어, 얘는 얘는 약간 무승부 느낌인데 이사벨 나왔습니다. 아, 떡상되는 그날까지. 네, 이거는 약간 무승부입니다. 근데 <laughs> SSR 성공률로는 맞았다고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SSR 성공률로는 지금 승, 패, 패, 승입니다. <laughs> 자, 다음 분 넘어가겠습니다. 아, 근데 약간 이사벨은 무승부 같은 느낌이에요. 자, 다섯 번째 갑니다. 아직 많이 남았어요. 다섯 번째요. 고고. 일단 전판은 무승부였고요. 갑니다. 이번에 홍련은, 자, 홍련 못해도 한 세 개 정도 뽑아드리고 싶습니다. 홍련이나 모더니아. 엠알님? 망고님? 망고님 당첨 들어가겠습니다. 망고님 계정 로그인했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핫! 아, 아, 자, 다음 분 넘어갈게요. 자, 다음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보통 이제 당첨되는 게 이제 성공하고 다음 타자가 좀 위험하고 실패하고 나서가 네, 가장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그 포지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아, 엔트님, 엔트님 들어갈게요. 다시 뽑을게요. 어, 엔트님께서 신청을 하신다고 했는데 실종되셨어요. 네, 실종되셔가지고 패스하고 다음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카톡도 없고 지금 자리에도 안 계셔서 찾을 수가 없어요. 실종되셨어. 자, 일단 실종자분 뒤로 하고 뭐 나중에 오면 그때 할게요. 다음 분부터 하겠습니다. 와, 바로 한 끗 차이네. 엠알님 들어갑니다. 엠알님 들어갑니다. 이번 계정 엠알님 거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제 나올 것 같아. 짠! 어, 미하라가 나왔네. 아, 마음 아프다. 자, 다음 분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그 타이밍이 왔습니다. 그 타이밍이 왔습니다. 어떤 타이밍? 승, 패, 패, 승 타이밍이에요, 지금. 또 그 타이밍 왔는데, 자, 과연 이번 어느 분이 당첨되실지 갑니다. 이제 열 명 남았어요. 열 명. 열 개. 자, 과연 이번에 에스에스알을 먹을 주인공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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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뚜루나님. 아, 뚜루나님 당첨됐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네, 이번 계정 뚜루나님 계정이고요. 지금 승 패패입니다. 그러면 이번에 나올 가능성이 높죠? 갑니다. 승 패패 승! 이거 봐, 나온다니까. 자, 이렇게 해서 하란 나왔습니다. 하란 축하드립니다. 하란. 이사벨보단 낫다. 다음 거 들어갈게요. 자, 다음 분 가겠습니다. 일단은 전판에 뽑았어요. 에스에스알 뽑았기 때문에 이제 이 뽑고 나서 다음 분이 좀 걸리는 걸 많이 싫어하시죠? 완전 확률적으로 봤을 때. 자, 가겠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성공을 한번 <laughs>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성공을 좀 시켜야 돼요, 여러분. 지금 패가 더 많아. 아, 제발 좀 한 여, 한 네 번 연속, 네다섯 번 연속으로 에스에스알 좀 나와라.
어, 어, 어? 어, 루드거님 당첨되셨어요. 가겠습니다. 자, 루드거님 바로 갈게요. 전판에 하란을 뽑긴 했지만 자, 이번에도 SSR 뽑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분은 모더니아가 없어요. 모더니아를 뽑으면은 <laughs> 성공! 근데 왜 또 하란이니? 네, 하란의 남자 스페란도입니다. 하란 필요하시다고요? 하란이 없다고요? 하란을 가지고 싶다고요? 하란이 애정캐라고요? 가지고 오세요. 기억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이 회차 필그림 몰드 멸망전 결과가 하란, 하란, <laughs> 하란 반이었습니다. 하란 반. 하란 반 무마니. 자, 다음 분들 할게요. 자, 여러분 이제 그 많던 몰드 멸망전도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지금 여덟 개 남았거든요. 여덟 개 남았는데 지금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제 거 부계정, 뾰계정, 나른님 본계정, 부계정이 아직도 안 걸렸어요. 두 개씩 신청한 사람이. 자, 이제 최종전입니다. 여덟 명, 여덟 개. 필그림 몰드 여덟 개 남았고요. 이제 저 걸릴 때 됐죠? 갑니다. 갑시다. 아니, 왜 나는 안 걸리는 거야, 항상? 항상 좀 늦게 걸리더라고, 매번 할 때마다. 어, 이번에 걸릴 것 같다. 어, 아니었네. 종현님? 종현님? 그렇지. 자, 이제 종현님 당첨. 계속 아까부터 언제 걸리냐고 <laughs> 하셨는데 드디어 걸렸습니다. 갈게요. 자, 이번 계정 종현님 계정이고요. 바로 갑니다. 갑니다. 자, 전판에 하란을 지금 두 개 뽑았어요. 하란을 두 개 뽑았으니까 이번엔 뭐다? 이번엔 아, 다음 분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수문장 종현님 <laughs> 뭔가 어, 좀 마음 아프긴 합니다. 자, 아무튼 종현님 마무리했고 다음 분 들어갈게요. 가겠습니다. 이거 저 이제 뽑힐 가능성이 이제 반반인데 나른님이랑. 자, 가겠습니다. 정지. 자, 이제 일곱 개 남았습니다. 일곱 개. 일곱 개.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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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성원님. 아니, 근데 이거 뭘, 이거 너무 신기하다, 룰렛. 아니, 왜? 아니, 안 걸려. <laughs> 아니, 이게 룰렛이 너무 신기한 게 저랑 나른님이 아니, 두 개씩 자리 차지하는데 안 걸려요. 아, 이거 뭐가 있어, 진짜 이거. 자, 아무튼 들어가겠습니다, 성원님. 자, 성원님 계정입니다. 바로 갈게요. 자, 여기 필그림에 불 들어와 있죠? 어, 이분은 좀 전에 타워를 깼어요, 필그림을. 그래서 딱 개수가 나온 거고요. 가겠습니다. 핫! 아, 안 돼! 안 돼! <laughs> 자, 여러분 지금 승패패입니다. 승패패입니다. 승패패 다음 뭐다? 이 다음 걸리시는 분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아, 진짜 여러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지금 아까 확률 오십 대 오십 간신히 맞췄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사 승 육 패가 돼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에스에스알을 좀 더 많이 뽑아야지만 오십 퍼센트가 맞춰진다는 소리예요. 자, 이제 여섯 개 남았습니다. 여섯 개 갈게요. 아니 근데 계정 두 개씩 넣은 사람들은 왜 안 걸리는 거야? 걸릴 확률 두 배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걸릴 것 같긴 해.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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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이거 나 위험한데? 나, 나, 나 안 돼, 나 안 돼. 어? <laughs> 야, 야, 이렇게 걸린다고? 아니, 하필 걸려도 이 타이밍에 부계정이 걸렸어요. 와, 이거 잠깐 역, 역적되겠는데, 잘하면? 아, 제가 일 회차 때 영상을 못 올렸어요. 완전 초역적이 돼가지고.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아니, 어떻게 딱 이렇게 걸렸어요? 무카님하고 나 사이에. 야, 자, 들어가 봅시다. 제 부계정 들어갑니다. 역적이 안 됐으면 좋겠는데. 어, 타이밍이 좋지 않아. 자, 제 부계정입니다. 네, 다들 아시겠지만 제 부계정이 또 운빨로 되게 또, 어, 유명하긴 한데, 아, 지금 딱 이 기가 막힌 타이밍에 하필 부계정이 걸렸어요. 자, 가보겠습니다. 과연 역적이 될지. 아, 근데 참고로 저번에는 안 나왔습니다. 저번에는 실패를 했는데 과연 이번에는 갈게요. 바로 갑니다. 아, 말 조심해야죠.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자, 나오긴 했는데, 자, 하란. 하란. 지금 몇 개째야, 하란? 어? 하란 세 개째입니다. 세 개째. 아, 하란 너무 많이 나오는데? 아, 그래도 역적은 안 됐네. 네, 역적은 안 됐습니다. <laughs> 다행. 어, 일단은 역적은 안 됐어요. 네, 에스에스는 나왔지만 역적은 안 됐습니다. 자, 다음 분들 할게요. 자, 여러분, 역적은 피했습니다. 역적은 피했으나 지금 하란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탈날 것 같아요. 배부릅니다, 진짜. 하란 또 생긴 게 치킨처럼 생겨가지고, 아, 배불러요, 배불러. 뭐 하란이 몇 개나 나온 거야. 이 회차 때? 이 회차 때도 하란 오지게 많이 나왔잖아요. 오지게 많이 나왔잖아. 아, 근데 솔직히 저는 제가 안 나오는 게, 안 나와도 돼요, 저는. 저 대신 여러분들 많이 나오는 게 좋지, 잘 나오는 게 좋지. 제가 잘 나오면은 <laughs> 위험합니다. 자, 계속 갈게요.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이제 다섯 개 남았습니다. 지금 오 승 육 패예요. 하나 더 에스에스알 뽑아야 됩니다. 갈게요. 고고.
하란 필요하세요? 하란 없으세요? 하란 한도라고 싶으세요? 하란 떡상하길 기다리시나요? 스페란도에게 가져오세요. 하란 장인 스페란도입니다. 자, 갑니다. 자, 과연 이번에는 나른님 걸릴 것 같거든요. 오케이, 나른님 본계정 가겠습니다. 나른님 본계정입니다. 자, 여기서 뽑아야지 이제 확률 다시 오십 대 오십이에요. 지금 오 승 육 패입니다. 확률 맞출게요. 갑니다. 고! 아, 네. 다시 오 승 칠 패. 자, 다음 분 바로 갑니다. 자, 여러분, 이 멸망전도 거의 막바지를 보고 있습니다. 진짜 거의 멸망하고, 멸망하고 있는데, 아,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더 나와야 돼. 지금 에스에스알이 연속으로 두 번 나와야 돼. 아니지. 이 네 개가 전부 에스에스알이 나와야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와, 똥줄 타네, 이게. 이게 점점 마지막 가면 갈수록 똥줄이 탑니다, 지금. 에스에스알 더 뽑아야 돼요. 삼 회차 때는 오십 퍼센트를 못 맞췄어요, 확률을. 티티님 들어갈게요. 이번 계정 티티님 계정입니다. 바로 갈게요. 제발 성공해라. 나와라! 아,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자, 다음 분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지금 점점 심장이, 심장이 벌, 점점 아파지고 있는데 지금 오 승 팔 패예요. 오 승 팔 패야. 와, 오 승 팔 패인데 지금 세 명 남았거든요. 세 명 남았는데 이걸 다 성공해야, 다 성공해야 오십 대 오십을 맞춰요. 아, 미치겠네. 자, 갑니다. 자, 이제 세 명 남았어요. 세 명. 싹 다 성공해야 된다, 이거. 이거 진짜 싹 다 성공해야 된다. 나르님? 나르, 나르님 부계정 당첨 바로 들어갑니다. 자, 본계정에 이어서 나르님 부계정 바로 가겠습니다. 설마 본계정, 부계정 둘 다 망하지는 않겠지? 보통 하나는 성공하잖아요. 아, 맞다. 이거 두 개예요. 맞아, 맞아. 부계정은 두 개예요. 어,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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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두 개를, 아, 잠깐만, 두 개인데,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아, 두 개야. 부담이 두 배야. 동시에 가겠습니다. 동시에 가겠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어, 신이시여, 제발. 아니, 두 개짜리라서 이거 부담 미칠 것 같은데요. 두 개 동시에 가겠습니다. 제발 하나는 성공하자. 제발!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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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 성공했습니다. 어우, 살았다. 어우, 진짜. 아, 이게 따로따로면 오히려 더 힘들어요. 제가 힘들어요. 그래서 두 개 동시에 깐 거예요. 살았습니다. 네, 그래도 도로시 축하드립니다. 다음 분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이제 final round입니다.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몰드 두 개 남았습니다. 저의 뾰계정과 이제 무카님 갑니다. 반반이에요. 과연, 과연, 과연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어, 어, 네, 무카님 당첨되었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자, 무카님 계정입니다. 제가 남은 분들 다 성공해야 되거든요. 이것도 성공하겠습니다. 다 성공해야 확률 오십 퍼센트 맞추자! 그렇지! 모더니아! 성공! 자, 일단 무카님 거 성공. 이제 마지막에 하나 있는 거까지 더 성공하면은 이제 오십 대 오십 확률 맞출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건 이제 제 거죠. 바로 들어갈 거예요, 제 거로. 자, 오늘 필그림 몰드 멸망전 마지막 제 뾰 계정입니다. 뾰 계정. 진짜 그냥 뉴비, 그러니까 뉴비 계정이에요, 제 거. 갈게요. 바로 가겠습니다. 이것까지 뽑아야 이제 오십 대 오십 맞출 수 있어요. 오! 오! 설마 모더니아? 설마 스노우화이트! 아, 까비. 이게 좀 모더니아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 뾰 계정은 스노우화이트가 나왔습니다. 와, 그래도 오십 대 오십 확률 딱 맞췄네. 그러게 시작과 끝은 딱 스노우화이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월달, 칠월달 제사 회 필그림 몰드 멸망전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네, 오늘 확률은 오십 대 오십 반반이었습니다. 네, 오늘 오십 대 오십 반반 맞췄고 아쉽게도 오늘은 홍련을 못 봤습니다. 아쉽게도 홍련을 못 봤어요. 아, 맞아. 사람으로 치면은 오십 대 오십인데 개수로 치면은 에스에스알이 하나 부족하네. 아, 맞네, 맞네. 네, 개수로 치면은 하나 부족하네요. 아쉽게도 오십 퍼센트는 개수로는 못 맞췄네. 사람으로는 맞췄는데 개수로는 못 맞췄어. 왜냐면 두 개를 깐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도 저번에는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거든요. 그래도 그때보다는 조금 확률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 회차 멸망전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또 오 회차, 오 회차도 할 거예요. 팔월 달에, 팔월 달에도 오 회차도 할 거니까 많은 신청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걸 뽑을 수 있도록 손을, 손에다 금칠 또 많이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좀 아쉽긴 하네요. 자, 이번에 결과는 치킨집이 또 되었습니다. 하란, 도로시, 아우 무슨 맨날 닭고기만 나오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다시 또 준비하도록 할게요.